네, 반갑습니다. 양승일이라고 합니다. 주제를 이렇게 가져왔는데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그 장사 공식이 있다, 이대로 하면 된다 라는 이야기를 삼 년 전부터 꾸준히 해왔었는데, 사실 그때까지는 이렇게 장사는 건물주다 이런 플랫폼이 없었고 그 강의 시장도 되게 발달이 안 됐던 상태여서 그냥 저 혼자서 이야기하고 다니고, 제 주변에 계시는 분들은 저 때문에 거짓말 안 치고 다 최소 오억씩 다 벌었거든요. 이런 이야기들을 많은 분들 앞에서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대표님, 장사 왜 하시나요? 장사 지금 아직 안 하고 계시는 분들 왜 하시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장사 왜 하셔야 되나요? 사실 답이 좀 정해져 있긴 한데 좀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면 경제적 자유 때문에 이제 해야 된다. 좀 이제 은퇴를 했거나 아니면 예전부터 장사를 계속 하셨던 분들은 갑자기 이제 다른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직업 선택권이 없어서 장사를 계속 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처음에 이제 이 시장에 들어오실 때 그냥 주변에서 누가 이런 거 해서 돈 벌었다더라 해서 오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장사에 진짜 꿈이 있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런 생각으로 들어오신 분들도 있었을 텐데, 저는 이 마지막은 사실은 예전에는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가면 갈수록 꿈이 있어서 한다는 이야기들은 점점 못 듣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그건 것 같아요. 돈 때문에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조금 가장 정확한 말인 것 같아요. 돌려서 말 안 하고. 왜냐하면 저희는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이죠. 이야기 다 건너뛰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겁니다. 그냥 가끔 그런 순간들이 있어요. 제가 뭔가 지금 문제가 생겼는데 돈으로 그걸 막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일단은 불행해지는 거는 어지간하면 다 막을 수 있다. 그래서 돈을 열심히 벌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장사하는 걸 직업으로 선택했으니까 저희랑 돈을 이제 연결해주는 역할이겠죠. 돈만 생각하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돈은 저희가 순이익이라고 부르죠. 순이익은 영업이익에서 세금이랑 기타 비용 빼면 나오고, 영업이익은 매출에서 비용을 빼면 나오게 됩니다. 일단 매출을 많이 발생시켜야 나머지를 다 빼도 이익금이 많이 남게 되겠죠. 매출은 객수 곱하기 객단가고 그냥 이게 다예요. 여기 저희가 브랜딩 얘기도 하고 마케팅 얘기도 하고 뭐 서비스 얘기도 하고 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 도구들이고 저는 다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결국 저희가 돈을 벌려면 객수 올리거나 객단가 올리거나 이렇게 두 개 중에 하나에만 해당이 되면 이제 저희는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객단가도 사실상 상권이랑 아이템이 결정하잖아요. 삼겹살집을 내가 이 동네에 차리겠다라고 하면 가격 레인지가 딱 정해지거든요. 구워줄 거면 얼마, 고기 좋은 거 쓸 거고 반찬 좋은 거 쓸 거면 얼마. 근데 그게 플러스 마이너스 천 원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가격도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 시장이 결정하는 거지. 그러니까 가격도 사실상 뭐 이제 완전히 새로운 브랜딩을 하는 게 아니면 빼고 보셔도 된다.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계속 해체를 할 건데 객단가는 살짝 무시하기로 했죠. 그러니까 객수에는 어떤 게 있냐라고 보면 마케팅에서 유입되는 온라인 객수가 있고, 상권이랑 입지에서 유입되는 오프라인 객수가 있고, 기존 고객에서 다시 유입되는 재방문 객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해체를 해보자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객수를 세 가지로 깬 겁니다. 근데 저희가 이렇게만 보고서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라고가 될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해체를 해보자면 객수는 결국 이제 노출 곱하기 유입 곱하기 방문으로 만들어집니다. 방문을 이제 전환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전환율이라고도 부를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고, 유입 개념은 조금 더 완전히 온라인 마케팅 개념이어서 이건 좀 생략하도록 할게요. 이걸 다 해체를 해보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요 요소들에서 내가 뭘 하면 되는지만 이제 체크하면 되는 겁니다. 온라인 노출이면 사실 저희 네이버, 구글 있고 이건 검색 기반 플랫폼이고요. 노출 기반 플랫폼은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틱톡. 이거는 지역 소비자를 건너뛰는 거고, 검색 기반 플랫폼은 지역 소비자를 데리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온라인 방문은 요 안에서 어떻게 잘 하고 있느냐에 해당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오프라인 노출은 당연히 상권이랑 입지가 다 결정을 하겠죠. 그리고 방문은 일단 지나갔는데 내 매장에 있는 곳에 사람들이 메뉴가 맞냐, 들어가고 싶게 생겼냐, 간판도 이제 거기에 해당하냐, 포스터, 배너, 현수막 지금 잘 쓰고 있냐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기존 고객은 여기서 발생하는 온라인 객수랑 오프라인 노출, 오프라인 방문에서 발생하는 이 객수들이 기존 고객이 될 거고, 마지막으로 재방문은 이제 만족도가 결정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이제 여쭤보실 수 있잖아요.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창업 예정자시면 여기 있는 거 다 반영해서 매장 차리시면 됩니다. 근데 이미 매장을 차리신 분들도 여기 많으실 거고 대다수 분들은 팔십 퍼센트는 여기에 해당하실 텐데, 이 요소들을 객관화해서 내가 살릴 수 있는 게 뭔지, 버려야 될 건 뭔지, 내가 손댈 수 있는 게 뭔지 정확하게 판단해서 인풋을 이제 거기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시를 몇 개만 가져왔어요. 답이 되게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키워드 검색량이 안 나오고 있어요. 네이버 마케팅 안 하고 계시는 분 있으세요 혹시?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아직도 이제 없으신 것 같습니다. 그럼 키워드 중요한 건 다 알고 계실 거고 키워드 검색량이 안 나와요. 그러면 place 상위 노출에 돈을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돈 다 날아가는 겁니다. 입지가 안 좋은데 매장 앞에 뭐 현수막 붙인다든지 아니면 간판 바꾼다든지 파사드 또 바꾼다든지 이런 행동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그럼 이거 두 개 빼는 겁니다. 온라인 노출에서 네이버 해당하는 부분 날아가고 지역 기반에 해당하는 것들 날아가고 그럼 살아있는 게 인스타, 유튜브 살아있겠죠. 그리고 입지는 죽었으니까 입지가 빠지면 곱셈이니까 오프라인 관련된 거 다 날아가는 겁니다. 요 형태에 해당하는 매장은 사실 해야 되는 게 신경 써야 되는 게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인스타랑 유튜브에 어떻게 올릴 건지랑 손님들 만족도 신경 어떻게 쓸 건지. 나머지는 아예 상관없습니다. 요 조건에 해당하는 매장은. 그 두 번째로 내려가서 입지는 빠지는데 키워드 검색량이 좀 나와요. 이거는 목숨 걸고 네이버 잘 해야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지는 좋은데 키워드 검색량만 안 나오는 곳이 있어요. 저는 파사드에 신경을 진짜 많이 쓸 것 같습니다. 유동은 좋은데 이제 키워드 검색량이 안 나오니까 사실 오픈을 해도 네이버로 이제 매출을 강제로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이 없으니까 오픈 과정에서 인테리어에 신경을 제일 많이 쓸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